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졸 열고 병 열고요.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하고요. 병을 붙이고 상이 올라가고요. 포가 넘고 마가 올라왔고 수비를 합니다. 차를 달라고 해서 한 칸 피해주고요. 살을 올리고 양득을 상대가 하고요. 상이 올라가지고 사, 사를 올립니다. 뭐 중앙상은 없지만 병을 옆으로 하고요. 또 붙이고요. 상으로 잡고 차로 잡겠다 그런 수입니다. 대를 요청해서 해주고요. 대차를 하고 상으로 잡고 마가 올라갑니다. 마가 면포를 달라고 하고요. 상이 막았을 때 마장에 말을 잡습니다. 상이 잡고요. 또 잡습니다. 여길 잡을 때 상이 여기 와서 같이 걸겠다가 안 되는 게 포장이라 상이 못 움직입니다. 잡고요. 포가 돌아오고 마가 올라왔고요. 차가 조를 달라고 한번 해주고 차가 여길 잡으면 저는 여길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하겠다 그런 수입니다. 사선을 잡는 게 더 좋기 때문에 물론 저도 잡히지만 저기는 병이 두 개 있고요. 차 올라가고 포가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. 병을 옮겨오고 못 움직이게 합니다. 왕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어서요. 말을 잡겠다 이런 거죠. 대를 요청해서 피하고요. 지금 차가 포를 잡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마가 이렇게 하고요. 포를 들여넘기고 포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포가 다시 넘었고 다시 옵니다. 내려오고 포가 넘고요. 마달라고 해주고 장군 외통을 보겠다. 마 올라갑니다. 왠지 마대를 합니다. 마대가 아니라 여기 졸이 잡히니까 기물이요. 지금 완전하게 제가 마랑 완전하게 똑같이 기물이 남아있는데 마 하나에 포 두 개, 병 세 개, 졸 세 개요. 근데 여기서 하나 잡히면서 균형이 깨집니다. 제가 병이 하나 많으니까 장기가 끝이 납니다. 역전이 안 됩니다. 포, 포만 있어가지고 이 졸 두 개로 병 세 개를 잡아야 되는데 그런 일은 이제 일어날 수가 없죠.
옆에서 도와주는 기물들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